아, 뭐, 예, 목이 많이 타셨나 봐요. <laughs> 네, 오늘은 또 남우조연상 후보로 이렇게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예, 소감이 어떠세요?
글쎄 좋은 배우들이 참 많은데 후보로 올랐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꼭 좋은 결과 축하의 소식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잠시만요. 포토 촬영을 제가 안 했죠? 네, 잠깐만 오른쪽부터 얼른 잠시만요. 얼른, 예, 오른쪽부터, 네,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중간, 네, 좌측까지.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여기, 예, 거기에, 네, 거, 네, 거기에 잠깐만 서, 서볼까요? 붙어서요. 예. 저기요, 저기요. 지금 얘네 MOMOLAND. 네. <laughs> 제일 오른쪽도 깊은 곳까지 좀 봐주세요. 네. 네. 아, 포토를 했으면 또 어떨까요? 자, 이쪽으로 좀 올라와 주실까요? 제가 아예 빠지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좀 봐주시겠어요? 예. 네, 왼, 오른, 아, 그리고 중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뒤에 계신 분들이 조금 앞으로 나오라고 하시네요. 네.
제가 이렇게 직접 와서 어, 공연을 한다니까 너무 떨리는데, 그것도 좋아하는 배우분들 앞에서 서니까 너무 떨리는데 어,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쪽 오른쪽으로 나가주시면 되겠고요.